그래서 바삭하게 노릇노릇. 금방금방 추석이 돌아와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어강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큰 대자는 아니야. 이게 중자거든.
네.
그러니까 아주 큰 거는 2마리 기준. 이거는 이제 중자라서 여기 3마리만. 바쁘니까 그날은 그 전날 미리 해놓으면은 그래도 먹을 수 있고 이제 좋으니까.
네.
육수 낼 때 이제 뒀다가 쓰는 거예요. 이게 좀 바짝 말라서 딱딱하니까 이렇게 물을 쐬서 이렇게 한 5분만 담가 놓을게요. 한 5분만 있다가 이제 꾹 짜서 이제 쓸게요. 북어가 이제 이렇게 조금 잠시 좀 물을 흡수했을 때 이렇게 너무 꽉 짜지 말고 이렇게 지그시 짜줘요. 다듬어야지. 가시를 이렇게 좀 떼주고, 장가시는 뭐 먹어도 되고, 지느러미 떼주고. 명절이 돌아오면 이렇게 북어 요리를 많이 하는 거야. 옛날부터. 북어를 이렇게 구이도 하고, 또 북어찜도 하고, 북어 강정도 하고.
너무 맛있어, 이거는.
그리고 강정은 이렇게 요 크기가 딱 좋아. 응? 해놓으면 맛있어갖고 자꾸 집어먹기 때문에 간식으로도 막 집어먹어.
네.
짜지 않게 해놓으면. 그래서 이렇게 조금 넉넉히 해놓으면 좋아요. 식구들이 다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손님 오면 엄청 좋아하실걸?
자, 강정을 이제 하니까 이제 양념장 소스를 미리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숙성된 다음에 이제 끓여서 버무릴 거예요.
네.
고춧가루 2개, 고추장 많이 들어가면 짜니까 우선 한 술 반만 넣어볼게요.
네.
생강청이에요. 생강청. 생강청, 생강가루, 생강즙 다 돼요. 설탕, 간장, 맛술, 케첩 한 큰술이.
아,
조화가 잘 어울리거든. 이렇게 해서
물려.
물엿이나 올리고당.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아주 북어강정 맛있어요. 양파는 이거는 이제 없으면 생략해도 되고, 이거 그냥 고명에 넣으려고.
고명?
이거 찹쌀 2개, 응?
어.
전부 이렇게 탁탁 털어 이렇게. 찹쌀가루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 같이 섞어 드세요. 잘 안 묻어서 이렇게 두 번에다가 노릇노릇 튀기세요.
네.
응? 처음에 조금 센 불로 하다 불을 줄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금방 튀기고 하기도 쉽고
이야, 맛있겠다.
쉽게 펼쳐놔. 너무 오래 튀기지도 막 딱딱해지니까 이렇게 열해지면 이제 건지면 되는 거예요.
어, 어,
마늘 한 술만 이렇게 넣어요. 아까 다져놓은 양파를 조금 이렇게 넣으면 좀 양파하고 맛이 퍼져서 맛있거든요. 불을 약하게 해서 이렇게 짜글짜글 끓이다가 양념이 약간 이렇게 되작해졌지? 불을 일단 꺼야 돼.
불을 끄고.
어느 정도 안 묻는 것도 좀 있어야지 너무 빨갛게 막 축축하게 배면 이게 좀 짜더라고.
아,
어? 그래서 고추장을 좀 적게 넣거든요. 이렇게 약간 덜 묻은 것도 있어야 돼.
와, 대박이다. <laughs>
아주 맛있어 이거. 참기름 조금만 넣고 깨를 이렇게 솔솔 뿌리고 파도 이렇게 조금 뿌려서 상에 낼 때 파 조금 뿌려서 내도 되고 그냥 깨만 뿌려도 되고.
아, 참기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고 그냥 딱 맞아, 딱 맞아.
이렇게 해서 황태강정 맛있게 밑반찬해서 추석 반찬 하세요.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